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자에게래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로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제자로 부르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평일 라디오를 혹시 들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실 텐데요. 백칠 점 칠을 오후 두 시에 틀면은 컬투쇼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네, 그 라디오 프로그램에 진행 나온 한 가지 에피소드인데요. 여자친구 두 명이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방구 냄새가 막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썩은 냄새가 나길래 친구가 일부러 크게 말을 했습니다. 아유, 이건 방, 보통 방구가 아니라 똥방구네, 똥방구. 누가 똥방구를 낀 거야. 잠시 후에 옆에 있는 친구한테 메시지가 왔습니다. 나니까 닥쳐. 방구를 낀 친구가 얼마나 창피했을까요? 사람마다 누구에게 쉽게 말하기 힘든 자기만의 숨겨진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문제는 나의 자존심과 그리고 정체성까지 흔들 수 있죠. 천구백팔십칠 년 신형원 씨가 노래한 개똥벌레라는 곡이 있습니다. 아마 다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이 노래는 사람의 고독한 실존을 음악으로 승화시켰는데요. 우리 가사의 내용을 보면 이렇죠. 제가 노래는 할 수가 없고요. 가사를 보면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이 절 가사는 이렇습니다. 마음을 다 주어도 친구가 없네. 사랑하고 싶지만 마음뿐인걸. 나는 개똥벌레 어쩔 수 없네. 손을 잡고 싶지만 모두 떠나가네. 후렴이 이렇죠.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한 번만 손을 잡아주렴. 아, 외로운 밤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오늘 우리는 개똥벌레처럼 보이는 한 주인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레위는 어떤 인물인가? 오늘 성경을 보시면 그는 제법 큰 돈을 벌고요. 그리고 잘 나가는 인생이었지만 똥방구 냄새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마음을 나눈 친구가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를 십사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고독하고 그리고 냄새나는 주인공은 누구라고요? 알패오의 아들 레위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 있는 것을 봐서는 아마 세리 중에서도 어느 정도 직급이 있는 좀 높은 위치에 있던 사람처럼 보입니다. 당시 예수님이 활동하셨던 가버나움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통행하는 요충지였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이 길을 사람들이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는데 로마가 지배한 다음에 이 길에 통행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이 너무나 자유롭게 마음대로 다녔었던 길인데 갑자기 돈을 내라고 하면 얼마나 기분이 나쁠까요? 로마 정부는 당시에 인두세, 토지세, 소득세 외에 돈이 되는 것들은 여러 가지 이유를 붙여서 아주 살인적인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심지어는 마차의 바퀴 개수까지 세어서 세금을 거두었습니다. 정말 악질적인 세금 정책이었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레위의 직업 세리, 이 세리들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매국노 취급을 받았었습니다. 세리들은 로마의 악질적 세금에 자기의 몫까지 더해서 대부분 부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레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은 레위를 향해 더 심한 욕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름이 레위라면 그 가문이 레위 지파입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가 어떤 지파죠? 성전을 지키고 그리고 성경을 가르치는 아주 경건한 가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사람들은 레위를 향해서 아마 이렇게 욕을 했을 것 같습니다. 성전을 지키고 성경을 가리키는 유대 명문 가문에서 로마의 개가 태어났다.
레위는 가버나움 사람들이 외치는 이런 욕설 앞에서 개똥벌레처럼 고독한 불안에 빠졌을 겁니다. 여러분, 돈이 많다고 성공한 인생이 아닙니다. 그리고 로마 같은 절대 권력이 내 뒤에 있다고 하더라도 두려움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레위는 부정하고 정직하지 못한 돈 앞에서 경건한 자존심을 잃어버렸습니다. 자신의 위치가 높아지고 커질수록 아마 더 두려웠을 거예요. 그리고 권력이 생기면 생길수록 더 큰 의심의 눈초리로 주변 사람들을 바라봐야만 했습니다. 이천 년 전 알패오의 아들 레위는 오늘날 우리의 일그러진 자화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손에 쥐고 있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으며 그리고 배부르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도로 편리한 사회가 고도로 쉽지 않은 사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현대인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집에 살고 그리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고 살지만 불안한 삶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 시대 유명한 작가인 알랭 드 보통이라는 사람이 뉴스의 시대를 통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잠깐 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뉴스는 겁먹고 동요하고 괴로워하는 두려움과 분노다. 여러분, 오늘 나는 어떤 뉴스를 주로 듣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뉴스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한번 솔직하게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대부분 결국 나의 밥그릇이 사라지면 어떡하나, 나의 자리가 흔들리면 어떡하나, 주식이나 비트코인이나 아파트값, 전 월세 대책, 세금 문제, 은행 이자율, 심지어는 세계 경제까지 걱정하면서 두려움과 분노를 쏟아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레위처럼 불안과 두려움을 가져다주는 나의 의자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 의자를 지키기 위해서 내 밥그릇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냄새나는 개똥벌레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입니다. 레위는 어떻게 냄새나는 개똥벌레와 같은 삶에서 벗어날 수 있었는가? 오늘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레위에게 냄새나는 이런 개똥벌레를 벗어날 수 있는 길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예수님과 레위는 그날 처음 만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오랜 시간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그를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셨던 것 같습니다. 레위 역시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라는 선생을 만나면 병이 낫고 그리고 죄사함까지 받는다는 그런 새로운 뉴스를 소문을 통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로마 정부로부터 듣는 돈에 관한 최신 정보와 뉴스는 아마 그의 마음을 점점 어렵게 어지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죠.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예수에 대한 뉴스를 들은 레위는 너무나 신기하게 레위의 마음에 평안과 궁금증을 일으켰습니다. 레위는 어느 때처럼 바쁘게 통행세를 걷고 있었습니다. 교통 범칙금을 내는 사람 기분이 어떻죠? 기분이 안 좋죠. 세금을 내려온 사람들이 아마도 잡아먹을 듯이 째려보고 있고 아무도 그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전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날따라 레위는 돈에서 더 냄새가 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의 손에서 자꾸만 돈을 세는데 자꾸 미끄러지고 가슴이 너무나 갑갑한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눈앞이, 눈앞에 보니까 빛이 번쩍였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눈앞에서 지켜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를 향해서 잊을 수 없는 따뜻한 한마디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레위야, 나를 따라라. 이 따르다라는 이 말씀이 마가복음에서 항상 제자도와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이 말을 레위에게 어떻게 들렸을까요? 아마 이렇게 들렸을 거예요. 레위야, 돈을 따르지 마. 탐욕을 따르지 마. 권력을 따르지 마. 너는 나만 따라. 오래전에 언론 쪽에서 일하시는 집사님과 이제 교구 사역을 할 때요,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그분이 조심스럽게 기도 부탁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 사장 승진 대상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못 올라가도 좋으니까 억울한 일만 안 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 부탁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위에 있던 사장이 수작을 부려서 이 집사님 의자를 빼앗겼어요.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중요하지 않은 부서에 저 지방으로 이렇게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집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때가 인생에서 가장 암울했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가, 사람이 어떻게 바보가 될 수 있는가, 저는 정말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어떻게 집사님 견딜 수 있으셨어요? 라고 여쭤봤습니다. 처음에는 우울증에 빠져서 이러다 사람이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집사님이 정신과 의자를, 의사를 찾아갔고, 그리고 그 암울한 시간을 버틸 수 있도록 의학적 처방을 받은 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예요. 무엇보다 예수님이 왜 자신을 그 자리에 보내셨는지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셨다라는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만날 때마다 계속 동일한 조언을 해드렸었어요. 집사님, 제자도를 우직하게 따르는 인생은 하나님이 절대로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정말 그 집사님이 지금은 잘 나가는 또한 회사를 다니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의자가 아니라 의지입니다. 어떤 의지요? 예수를 향한 의지, 곧 믿음의 결단입니다. 여러분, 나는 예수를 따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내가 정말 손해를 보더라도, 혹시 공격을 당하더라도 예수를 끝까지 따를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믿음의 핵심이에요. 그러므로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라는 예수님의 초대에 어떻게 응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를 향해 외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그 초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여러분, 혹시 개똥벌레의 다른 이름을 아시나요? 개똥벌레의 다른 이름이 반딧불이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어두운 밤을 고운 빛으로 이겨내는 반딧불이 바로 개똥벌레 이름이에요. 개똥벌레와 반딧불이 이 두 가지 이름을 비교해보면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이것을 보면서 사람의 양면성을 발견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레위는 개똥벌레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다음 그는 반딧불이와 같은 인생이 되었습니다. 레위는 불안과 두려움에 있었지만 예수를 만난 다음에 아주 당당해졌어요. 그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요. 여러분, 십육 절을 보시겠습니까? 십육 절 예수님과 함께하는 잔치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죄인들은요, 무슨 부도덕한 생활을 했거나 나쁜 일을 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만든 나쁜 기준, 이 나쁜 기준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 곧 불명예스러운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었다고요.
옛날 같으면 레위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앞에서 주눅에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세요. 레위는 주눅 들지 않습니다. 눈치 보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앉아있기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멀리하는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밥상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함께 먹고 함께 계시기 때문에 아무도 더 이상 그를 흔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예수님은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칠 절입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아멘. 여러분, 의사이신 예수님이 레위의 이름을 새롭게 바꿔주셨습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신약성경 마태복음의 마태가 바로 레위의 새로운 이름이에요. 마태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레위에서 마태로 새롭게 이름을 받았습니다. 이제 마태는 똥방구 냄새나는 개똥벌레 같은 인생이 아니라 어두운 밤을 고운 빛으로 밝혀줄 하나님의 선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냄새나는 개똥벌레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나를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올래? 우리를 향해 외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인생과 함께 하셔서 어떠한 어두움의 세력이 흔들 수 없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연말이 되면은 교회가 항상 분주합니다. 왜 분주하냐면 내년을 섬길 동역자들을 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 전체를 보면 점점 헌신하는 손길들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찾아봤더니 성도들이 점점 대형교회를 선호해요. 왜냐하면 섬기지 않고 본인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형교회들이 성도들에게 주는 그런 서비스가 점점 커지고 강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서비스 받는 것이 익숙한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곧 교회입니다. 다시요. 성도가 곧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는요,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이 땅에 교회가 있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세 가지 사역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을 전하셨고, 두 번째는 말씀을 가르치셨으며, 가르치셨, 가르치셨으며, 세 번째는 병자들을 고쳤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사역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셨던 이 세 가지 사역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의 의자만 신경 쓰다 보니까 교회가 곧 성도입니다 라는 이런 교회론이 흔들리고 있어요. 일주일은 백육십팔 시간이고요. 한 달은 칠백이십 시간입니다. 이 시간 중에 나의 의자를 위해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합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 드리는 시간은 과연 어느 정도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이유는 마태처럼 어두운 세상을 주님의 빛으로 밝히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질문, 아주 어려운 질문 한 가지 드려보겠습니다. 한번 대답해 보세요. 그리고 영상으로 특별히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도 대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주일에만 교회를 출석하는 종교인입니까? 이 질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종교인은 예수님을 닮는 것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습니다. 종교인은 나의 의자에 더 큰 관심을 두고요. 종교인은 복음을 들어도 감동이 없어요. 가슴이 뛰질 않아요. 곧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합니다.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시면 섬겨야 할 자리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섬기는 것에, 이 섬기는 게 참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시간을 할애해서 드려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부족한 나를 사용해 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사회나 교회 공동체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많이 어두워졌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빛으로 우리 공동체와 우리 지체들의 마음에 바로 여러분들이 밝은 빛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명을 오롯이 감당하는 자에게 예수님께서 그의 인생과 함께 하셔서 어떠한 어두운 세력이 흔들지 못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동역자로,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나의 의자에만 관심을 갖는 인생이 되지 말고 이 어두운 어두움을 밝히는 반딧불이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